자, 플랜B가 제시를 했습니다. 간만에 입을 열었습니다. 말문을 열었다는 거죠. 연말에 135K 이상 갈 것이다. 비트코인이. 자, 135K 우리가 원화에 상당히 익숙해져 있는데 현재 환율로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엄청난 수치입니다. 이게 135K면 2억에 근접하는 금액, 2억에 근접하는 금액. K 단위가 0 3개를 붙이시면 돼요. 1억 얼마? 8245만원. 플랜B가 또 간만에 말문을 열었다. 플랜B 인기 많았죠? 언제 인기 많았을까? 21년도. 그죠? Stock to flow도 상당히 그때 잘 맞아 들어갔고, 근데 플랜B가 22년도에 말을 했던 게 있어요. Stock to flow는 본인의 관점이 깨졌다. 왜? 이걸 간과했다 이겁니다. 경제 매크로 관점을 간과했다. 경제 매크로 관점을 내가 반영하지 않았다 이거예요. Stock to flow에. 그러니까 반감기 이론, 비트코인의 희소성 가치, 사이클만 놓고 봤을 때 비트코인은 135K 이런 구간 가준다면 전혀 이상하지 않을 텐데, 이전과 경제적 상황이 동일하다면 지금, 하지만 지금 동일하다? 동일하지 않다? 역대급이다. 지금 시장 자체가 좋지 않다는 거예요. 경제 매크로 관점이. 근데 지금 135K 제시한 이유도 왜일까? 다시 시장이 반등 나오니까 또 제시를 하고 있더라. 그리고 또 시장 반등 나오니까 사람들은 여기에 와 하면서 비트코인 연말 불장을 또 기대하고 있죠. 그죠? 진짜 연말 불장 가면 어떡하죠? 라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우리 자리 잡고 들어가면 된다. 리스크 관리가 얼마나 잘 되셨는데. 근데 문제가 리스크 관리 안 되신 분들이 연말 불장 간다고 해서 지금 본전 찾다가 불장 끝난다. 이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분들일수록 우리 메인뷰를 더욱더 신뢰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냥 이대로 불장 가버린다? 아무런 성과가 없어요. 그분들은. 화면에 보시면 아서 헤이즈도 말을 열었는데, 자, 2026년까지 75만 달러에서 100만 달러, 약 1억에서 1억 5천, 1억 4, 5천만 원 정도까지 26년에 시장이 보여줄 수 있다. 지금으로부터 한 3년 남았죠. 그죠? 자, 우리도 이 비트코인 시장이 이렇게 못 간다, 가지 않는다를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가기 전에 과정이 정말 쉽지 않을 것이다. 결과. 우리 투자 시장은 결과가 당연히 중요하겠죠. 그죠? 과정도 중요하고. 지금 많은 사람들이 이 결과론적인 말을 많이 해요. 아니, 그래서 올해 초부터 지금까지 반등 나왔잖아요. 지금 불장이잖아요. 불장 아니에요? 자, 그렇다면 그분들 지금 벌써 한 수십억, 수백억 자산가가 되셨나? 라고 묻고 싶어요. 원하는 불장이 왔다면, 결과론적을 따진다면 지금 수백, 수십억 이런 자산가가 되셨을까? 아니라는 거예요. 본전도 지금 택도 없다. 본전도 택도 없다는 거예요. 지금 환상을 심어주는 그런 시장이 형성되고 있더라. 자, 그렇다면 우리는 진짜 어떻게 투자를 해야 살아남을 수 있을까? 살아남아야 됩니다. 지금은 살아남으셔야 투자를 더욱더 긍정적인 부분을 넘어서 객관적으로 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흔히 투자뿐만 아니라 인생에 있어서 거대한 부를 축적하고 성공했던 사람들은 자기 객관화를 정말 잘하는 사람들입니다. 어떤 거? 자기가 못하는 부분도 인지하고 있고 알고 있고, 잘하는 부분도 알고 있고, 과소평가도 하지 않고 과대평가도 하지 않고 객관화를 정말 잘하는 사람들. 우리 가족분들은 지금 시장에 있어서 객관화를 정말 잘해주고 계시죠. 그러니까 투자가 잘 될 수밖에 없다. 없으시다. 성공 투자. 화면에 보시는 이런 부분도 한국 시장만 놓고 말씀을 해주시는 거 아닌가요? 그리고 얼마 전에 폴카닷 진영에서도 직원을 상당히 많이 줄여나갔던 부분도 폴카닷만 놓고 지금 시장을 분석하는 거 아니신가요? 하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단편적인 부분만 바라보시는 분들. 이건 비단 한국뿐만 아닌데 한국이 유독 심각하다는 거예요. 지금 한국이 일본의 성장률이 밀리고 있다. 우리가 일본 시장, 일본 경제적 상황보다 성장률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경제 상황은 당연히 일본이 우리나라보다 아직도 앞서가는 부분인데 성장률이 밀리고 있다. 따라잡을 듯 말 듯 그래도 성장률이 그동안 엄청나게 기대를 보여주고 기대를 충족시켜주고 있었지만 지금은 저성장 늪에 빠져들었다. 자, 저성장 기조가 계속 진행된다. 그게 뭘까? 그게 경기 침체. 어려운 게 아니라. 자, 지금 유튜브 채널 그리고 경기적인 경제적인 부분을 다루시는 이코노미스트 분들께서도 요즘에 이런 말들 많이들 하실 겁니다. 한국 시장, 한국 경제 위험하다. 자, 우리 방송은 2년 전부터 미리 말씀을 드렸던 부분들 이제 현실화가 됐다. 자, 근데 이제 시작이에요. 이제 시작. 화면에 보시듯이 자영업자 대출 천조 시대다. 고물가, 고금리, 경기 침체에 비명을 지르고 있다. 자, 지금은 경기 침체라고 이미 나와버렸네요. 그죠? 경기 침체 올까 가능성을 제시한다 라는 부분이 작년에 나왔다면 지금은 이미 경기 침체다 라고 오피셜하게 시장이 이를 제시해주고 있다.
그리고 지금 더욱더 심각한 부분이 있는데 어떤 부분일까? 화면에 보시는 부분, 10월 가계대출 2.5조 더욱더 급증하고 가계부채 위기 때는 외환위기, 이게 뭐죠? IMF 때보다 위기적 상황이 몇십 배 더욱더 직격탄을 한국 경제가 얻어맞을 수 있다. 이런 멘트를 누가 했을까? 화면에 보시는 대통령 비서실장, 이분이 상당히 똑똑한 분입니다. 서울대를 나오시고 상당히 경제적으로도 안목이 상당히 좋으신 분인데 직접적으로 이런 말을 언급하셨어요. 이런 부분을 우리가 놓고 봤을 때 그냥 저냥 간과할 수 없다. 대통령 비서실 경제수석으로도 있었고 펜실베니아 대학교 경영학 석사까지도 마치신 엄청나게 스마트하고 유능하신 분인데 우리 방송에서 일전에 말씀드렸던 부분, 그 부분을 제시하고 드셨다. 근데도 많은 이들은 지금 왜 불장을 자꾸 외칠까? 당연합니다. 힘드니까. 지금 상황이 힘들다 이거예요. 고물가, 고금리, 경기 침체. 힘드니까. 현실을 지금 제대로 보질 못한다. 프레임이 씌이게 되고요. 내가 투자한 코인이 계속 올라가길 바라는 마음 누구나 다 똑같은데 그 어느 때보다 지금 그 갈망이 심해지고 있다 이거야. 판단은 흐릿해지고 앞이 흐릿해지고 그렇다면 갈 길을 잃게 되고 객관적인 시장의 view를 바라보지 못하게 된다. 그 말 그대로 불나방하는 이들이 쏟아지게 되죠. 쏟아지게 된다. 지금 최근에 올라갔던 alt들도 많은 사람들 보면 아마 커뮤니티나 타방송이나 이제 당장 당일 당일 one day day trading 막 사다 팔았다 하는 분들 많잖아요. 그죠? 시청자분들도. 그리고 그런 부분의 댓글이나 채팅이나 커뮤니티에 대한 그런 글들을 보시면 이런 코인 갈까요? 했던 코인들 죄다 보면 최근에 반짝 반등했던 코인들이에요. 불나방을 했다 이거죠. 불나방을 해서 이 시장을 끌어올리고 그분들 배를 불려줄 만큼 지금 전 세계적 경제적 상황이 녹록지가 않습니다. 블랙록은 자산운용 단체지 자선사업 단체가 아니다. 늘상 말씀드리죠. 그죠? 이것만 우리가 조금만 생각해 보셔도 정답이 이미 나왔는데 지금은 되려 반등이 내 코인에도 나온다면 현금을 더욱더 비축을 하실 때다. 간다 간다 함께 휩쓸릴 때가 아니라 지금 10이면 9명이 이 코인 시장 투자하는 9명이 불장을 외치고 있어요. 근데 더 외쳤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진짜 살아남을 사람은 극소수로 추려지는 거고, 아쉽게도 이번에 많은 이들이 자진 하차를 하게 될 겁니다.
아쉽지만 그게 진짜 시장의 모습이에요. 잔인하고 냉정하지만 그게 늘상 보여주던 우리 비트코인 시장의 역사적인 모습이다. 이 시장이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결코. 많은 사람들은 너무 쉽게 생각하시는 경향이 있다. 쉽게 생각하는. 이것도 우리가 자료적으로도 몇 개 보여드린 게 있는데, 재미로 보는 다들 이거 원한다 했죠. 그죠? 지금 불장이야. 연말 불장이야. 근데 비트코인 시장은 어떻게 보셔야 된다? 이게 아니라 이거다. 더욱더 업그레이드 돼서 이겁니다. 비트코인 시장은 넝쿨을 지나고 가시넝쿨 지나고 철조망 지나고 나서 거미줄 뚫고 이런 가시밭도 지나고 샤크 상어 지나서 그리고 이런 문을 넘고 돌무덤도 넘고 끝난 줄 알고 상승장인 줄 알았는데 하락이 끝난 줄 알았는데 또 찾아오고 이제 불장 가는 줄 알았는데 개미 털기였고 이런 시장이 계속 찾아와요. 비트코인 시장은. 그래서 지금 내가 시장에 있어서 현금은 어느 정도 있는데 좀 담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포모 느끼는 것도 이제 안 느끼실 때가 됐습니다. 여기 휩쓸렸다면 내가 그동안 휩쓸리지 않으실 때도 됐다 이거예요. 그래야 졸업하고 돈 법니다. 항상 외기를 택할 수 있어야 된다. 지금 10에 9이 아니라 한 9.5에서 9.9명은 불장 외치고 있어요. 그리고 정신 승리하는 멘트로 어떤 거 모두가 하락을 바라보는데 하락이 올까요? 모두 바라보지도 않고요. 하락 와도 담지도 못합니다. 돈이 없기 때문에. 무시하는 게 아니라 시장이 지금 경제적 상황이 그래요. 그게 잘못됐다는 것도 아니고 자연스럽다. 지금 돈이 없는 게. 그래서 오히려 내가 지금 힘들다 하시는 분들일수록 재차 강조드리지만 우리 방송에 main view가 나와야 그분들께 더 좋다. 이걸 인지를 하셔야 될 때다. 진짜. 오히려 내 코인에 반등이 나온다. 현금을 덜어내셔야 된다. 오랜만에 재미난 자료가 정말 많네요. 그죠? 쉽게 생각하면 된다. 우리가 21년도 있죠? 21년도. 그때 69K 이럴 때 이렇게 시장이 막 불반등이 나올 때 그때는 막 살려고 모여들고 나중에 또 떨어지죠. 사람이 없다 이거예요. 줄 안 선다. 줄 안 선다. 횡하다. 다시 이런 시장 또 온다. 또 온다. 또 오니까 전혀 걱정 마셔라. 나중에 돼서 또 이렇게 줄 서요. 그때 우리는 어떻게 팔 때다. 팔 때다. 지금 우리 정확하게 반대로 하고 있습니다. 근데 나는 저렇게 대중들 지금 휩쓸린 그런 매매를 하고 있다 하시면 핸들링을 과감하게 트실 필요가 있다.
그 선택이 훗날 내 자신을 그리고 우리 가족들 아주 풍족하게 해줄 겁니다. 아시겠죠? 11월 달부터 본격적인 대회, 진짜 대규모 우리 준비가 되었다라는 말씀을 드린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 무료방 관심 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슈퍼개미방 무료방입니다. 무료방에 들어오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이런 시장세 속에서 200% 또 이런 수익 인증들, 그리고 기술적인 관점들, 차트적 패턴, 파동 모든 관점들 우리 중고수분들께서 함께 공유하고 계시다. 그래서 슈퍼개미방 입장하시고 싶으신 분들이나 대회 관심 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그쪽으로 문의를 주시면 됩니다. 이런 수익률들 트레이딩 대회에서 실제로 1등부터 10등까지 중고수분들께서 빼곡히 계십니다. 이번 대회는 더욱더 시장도 힘들고 우리 불경기도 찾아왔기 때문에 최소 참여 시드 300 USDT, 원래 기존에 500 USDT나 그 이상 대회가 엄청 많을 거예요. 그죠? 근데 우리는 300 USDT, 그리고 상금은 대폭 늘렸다. 상금은 이제 최대치는 얼마? 10만 불. 10만 불 이벤트. 참여자에 따라서 상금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매달 최대 10만 불, 10만 USDT, 원화 규모로는 1억 3,500 정도 되죠. 그죠? 그래서 이번에는 바이빗에서 진행을 할까 합니다. 11월 달 이벤트부터. 그래서 기존에 나는 비트겟 사용하고 있었다. 그대로 사용하셔도 되고, 대회에 좀 관심이 있다. 왜냐면 요번에 참여 시드가 대폭 낮아졌으니까. 근데 우리는 300 USDT. 가장 최소 참여 시드로 최대의 상금을 노려볼 수 있는 기회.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도 문의를 주셔라. 우리 고정 채팅으로. 아시겠죠? 어느 정도 그 풀이 형성되면 최대치 10만 USDT 상금 바이빗에서 11월 1일부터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11월 1일 바이빗에서. 그래서 그 부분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많은 분들께서 검색을 하셔서 코부기한테 코부기 채널로 문의를 주신다. 카톡으로. 다 사칭이에요. 사칭. 오로지 유튜브를 통과하셔서 들어오셔야 된다. 엄청난 녀석들이 될 거예요. 엄청난 녀석들. 이제 졸업할 시기가 다가오네요. 이제 우리 메인뷰대로 계속 시장이 나와주고 있고, 그렇다면 포트폴리오 구성 잘 하셔야 됩니다. 알트코인 위주로, 비트 이더 빼고 알트코인 위주로 나가고 있어요. 비트 이더는 어차피 우리 좋은 거 다 아니까 어떤 alt가 엄선됐고 어떤 alt가 상장 폐지 걱정이 없으며 어떤 alt로 졸업하는지. 무조건 메이저 좋다 아닙니다. 잡코인이 준메이저가 되고 준메이저가 메이저가 되고 이런 코인에 투자를 하셔야 된다. 그런 코인들이 여기 VIP secret signal 분양 등급 전용으로 나가고 있죠. 그리고 우리 엑기스가 될 만한 영상들, 무료 엑기스 될 만한 영상들, 지금 엑기스가 정말 성지가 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 코도준 검색하셔서 한 번씩 꼭 보시고요. 구독 알림 눌러두시고, 자, 코부기 채널 교육 영상이 상당히 퀄리티가 높고 좋다던데 회원 전용 동영상 글씨를 클릭하시면 수많은 교육 영상들, 우리 지금 어디서 이제 들어갈 건가, alt는 어디서 쓸어 담고 비트는 어디서 쓸어 담고 코부기의 관심 코인은 뭐고, 우리 현실이 되고 있는 멤버십 교육방송, 이것만 정주행하셔도 코인 공부 끝, 관심 코인 끝, 모든 걸 확인할 수 있다. 그래요. 우리 스패너분들, 가족분들 다들 고생 많으셨고 내일도 좋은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다들 고생하셨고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